8월 29일 금요일 오늘의 경제 핵심 뉴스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한·미 정상회담 결렬. 자동차 15% 관세 명문화, 결국 무산됐습니다. 한국은 관세율 확정을 원했지만 미국은 3500억 달러 투자 계획을 문서화하라고 맞섰습니다. 결국 공동합의문은 나오지 않았고 자동차 업계 부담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2. 한국은행 금리 동결. 기준금리 2.5% 유지. 서울 집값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성장률 전망은 0.9%로 소폭 상향했지만 노사 갈등 구조조정 등 경기 불안 요인은 여전합니다. 시장은 10월 금리 인하 가능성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3. 서산·포항 산업위기지역 지정. 정부가 뒤늦게 두 지역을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석유화학 철강 불황으로 경제 충격이 컸는데요. 하지만 대출 지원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뒷북 대책 비판도 나옵니다. 4. 실질 소비 급감. 2분기 가계의 실질 소비가 코로나 이후 최대폭으로 감소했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소득은 제자리, 자영업자 줄폐업까지 겹치면서 소비가 위축됐습니다. 특히 저소득층 적자 가구 비율이 늘어 생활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5. 건강보험료 인상. 3년 만에 다시 오릅니다. 내년부터 직장인은 월평균 2235원, 지역가입자는 1280원을 더 내야 합니다. 정부는 재정 안정성을 이유로 들었지만 지출 효율화 없이는 국민 부담만 늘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6. 가계부채 증가 둔화. 8월 가계대출 증가액은 3조 원대 초반, 전달의 절반 수준입니다. 주담대 한도 규제와 DSR 규제가 본격적으로 효과를 내면서 대출 수요 자체가 줄었습니다. 7. 국민연금 상반기 4% 수익. 국내 주식 수익률은 무려 31%였지만 해외 채권 대체 투자는 부진했습니다. 덕분에 기금은 1269조 원으로 늘었지만 자산 배분 한계도 드러났습니다. 8. 엔비디아 실적 발표. 매출 56% 급증, 역대 최대 실적이었지만 중국 리스크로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다만 빅테크들의 AI 투자 확대 덕분에 성장세는 이어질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9. AI 챗봇 성능 평가. 워싱턴 포스트 조사 결과 구글 AI 모드가 가장 정확했습니다. 챗GPT는 2위를 기록했지만 일부 영역에서는 전작보다 떨어졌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메타 AI와 그록은 최하위에 머물렀습니다. 10. 서울 집값, 한강변 강세. 거래는 절벽인데 집값은 계속 오릅니다. 강남 3구 상승세는 둔화됐지만 성동광진 등 한강변 지역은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급 대책이 향후 집값을 좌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경제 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